222번입니다. 3의 6승을 3번 곱했거든요. 그럼 x가 얼마입니까? 물어봤는데 밑이 다 똑같이 3이고 걔네를 곱한다. 그러면 지수끼리는 뭐하죠? 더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왼쪽은 3에 6, 6, 6을 다 더해 주셔야 됩니다. 왜냐면은 곱한다는 거는 개수가 그만큼 늘어난다는 얘기니까 지수끼리는 더하는 거잖아요. 따라서 3에 6, 6이 3개니까 18. 그럼 x는 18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X가 18이구나. 두 번째, 3의 6승 더하기 3의 6승 더하기 3의 6승이 얼마냐고 했어요. 3의 y승이라고 했는데 이거를 똑같이 3의 6승이 3개 있는 거잖아요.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잠깐 보도록 하면은 만약에 문제에서 a 더하기 a 더하기 a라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럼 뭐죠? A 곱하기 3 이렇게 써주죠. 그랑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에 있는 것도 3의 6승이 3번 더해졌잖아요. 그러니까 3의 6승 곱하기 3 하면 되는 거예요. 이걸 이해했으면 좋겠네. A가 3개다 그러면은 A 곱하기 3. 3의 6승이 3개다. 그럼 3의 6승이 곱하기 3. 더하기로 연결됐을 땐 그렇다는 얘기죠. 왜 아까는 지수끼리 더해요? 이러는데 아까는 곱하기였고 지금은 그냥 단지 이런 게 3개 있다는 것 뿐이잖아요. 그러니까 곱하기 3을 하면 되겠죠. 그럼 여기에 지금 1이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3의 7승이 되겠습니다. 그럼 우리 y는 얼마다? 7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Y는 7이다. 두 개를 빼래요. 그러면 x 빼기 y는 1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